알레리아, 그 상대는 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
얘 아까 법사하다가 이제 흑마로 바꿔왔네. 딴 데 가네. 법사는 아니라는 걸 알은 거지. 크튼 덱이네. 아니 속사를 본체에 썼잖아요. 제가 왜곡사는 본체에 쓰면 발동이 안 돼요. 몇 번 말합니까? 내가 하수인에 썼으면 왜곡사까지 발동이 되는 건데 본체에 썼잖아. 아, 이거 이럴 때 가끔 가다 보면 엘레크가 딱 그게 있어. 아, 쓰지 말아야지 할 때쯤에, 아이고 왜 자꾸 흥흥이 뽑냐 진짜 빡치게. 아, 열받아. 아, 나 처음 본체. 어차피 둘이 교환이야. 이렇게 이득이라도 봐야 되겠어 나도. 사제 아직까지는 할만한 것 같은데. 나도 이번에 칼럼으로 사제 하는데
많아요. 드셔보세요.
나쁘지는 않습니다. 좋다고는 말 못하겠는데 이게 어화를 쓰는 이유가 뭐냐면 건폭이 없어졌어. 그래서 쓰는 거야. 불쌍한 거죠. 한 번 더 나가? 잡을 수도 있는데 굳이 안 잡겠습니다. 다음 턴에 잡으면 돼요 그냥.
장난칠 시간은 없.
어, 실바. 이, 이, 삼, 사, 칠, 팔, 구, 십, 십일, 이, 삼, 사, 오, 오, 구, 잠깐만, 사, 오, 육, 칠, 이, 칠, 십, 십일, 십이, 사, 오, 육, 칠. 하, 일 대, 아, 일 코가 모자라요. 일 코가 모자라요. 팔 코였으면 끝났는데. 이런 건 달리라고 있는 거야. 저 리노 덱 아니야. 리노 덱 아니에요. 무조건 크툰 덱이면 리노 덱일 수가 없어. 크툰이면 리노의 확률이 제로에 가까워요. 짜증나는 점은 실바가 사바나 잡았을 때 나오는 야수도 돌진이 된다는 게 좀 띠껍긴 한데, 힐 있어봤자 뭐 약제사 쓰던가 아니면은 선견자 한 장 쓰겠지. 어, 뭐야, 리노 진짜 써? 미쳤다. 리노 덱이네. 아, 크툰인데 리노를 쓰길래 난 좀, 아니면 리노 덱인데 그냥 저 크툰 신봉자를 쓰는 건가? 모르겠다. 그냥 그런가 보네. 아닌데? 크툰, 크툰도 한 장씩 쓰면서 뭐 이렇게 하는 건가? 덱을 모르겠어. 감이 안 오네, 뭔 덱인지. 아, 뭐 이젠 진짜 없겠지. 아, 그래요? 난 처음 보는데. 제가 덱을 좀 봐놨어야 되는데 이거 처음 봤어요, 덱을. 코도 좀 놀, 노는 것 같기도 하네, 또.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시간이 별로 없어.
힘을 내는 젊은 왠지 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죽음이 다가가.
아니 지금은 정리를 하면서 명치를 쳐야지. 이게 유틸성이죠. 언제까지 컨트롤 대기 척 합니까?
오염된 농부만큼 냄새.
어 뭐야 이거 도발이 두 개나 있어. 하, 지렸다.